진해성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미스터트롯2 제작진과 감독이 눈물을 펑펑. 진해성이 왜 그런 말을 합니까? 팬들도 몰랐던 충격 비밀 공개. 진해성은 현재 올해 미스터트롯2의 가장 유명하고 실력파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그럼에도 진해성은 팬들에게 뿌듯함과 감동 연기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의 인기는 그에게 가장 큰 부담이기도 합니다. 미스터트롯2 시청자와 팬들 모두 진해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올해 시즌 참가 결정은 역시 진해성의 2022년 가장 큰 결심 중 하나로 꼽힙니다. 진해성은 이번 시즌 top3 진입을 각오했습니다. 진해성의 비서는 진해성이 하루에 4시간밖에 못 잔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하지만 진해성은 작곡가 조영수와 함께 공연하기 위해 스튜디오에 가서 노래 연습을 잊지 않습니다. 진해성은 임영웅과 이찬원 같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들과 관계가 매우 좋습니다. 임영웅과 이찬원의 성공은 진해성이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고 노력하게 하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진해성은 무대 위 절친한 두 친구를 볼 때마다 늘 자신감이 없을 느낀다. 항상 노력하고 재능을 인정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은 자신에 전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진해성은 끊임없이 보컬 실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새로운 실력을 연마하기 위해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올해 미스터트롯2에 출연할 때 절친 임영웅과 이찬원 두 사람의 많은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번 시즌 top3에 진입하겠다는 각오는 것은 진해성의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하지만 진해성은 미스터트롯2의 감독 겸 프로듀서와의 인터뷰에서 이번이 자신의 음악 인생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진해성은 팬들에게 빛나고 자랑거리가 되고 싶어 합니다. top3 역시 진해성의 큰 꿈이라고 합니다. 진해성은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서 미스터트롯2 감독과 프로듀서는 매우 감동하고 눈물이 흘렸습니다. 현재 진해성은 올해 미스터트롯2에서도 여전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은 좋은 활약을 펼치며 꿈을 이루길 바랍니다. 다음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시청자들은 한국 연예인 및 아티스트와 관련된 더 많은 이벤트와 이야기를 위해 채널을 팔로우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